자, 다 눈을 감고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. 얘들아, 요즘 많이 힘들지. 살아가니까 참 힘들지. 괜찮아. 내가 옆에 있어 줄게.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 내가 옆에 있어 줄게. 하고 싶은 말이 많지. 그러나 들어줄 사람은 없고 내가 들어줄게. 어떤 말이라도. 울고 싶으면 내 어깨에 기대어 울어도 좋아. 오늘은 그렇게 해도 괜찮아. 오늘은 그렇게 해도 괜찮아.